안녕하세요. GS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제시 교동에 위치한 숙박시설입니다. 김제 시내권 외곽에 위치해 있어 어느 정도 수요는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며 1989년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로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후 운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가격을 제외한 땅값만 받고 매매하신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토지 면적은 1851제곱미터 약 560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677.25제곱미터 약 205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제 시내권 외곽에 위치한 숙박시설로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김제 전통시장, 터미널, 김제시청 등이 차량으로 5분 내에 이동이 가능한 곳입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으로 되어져 있지만 실제로는 지하가 없이 지상 1층부터 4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신 뒤 운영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건물 뒤편으로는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10대 이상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모텔보다 조경 등을 잘 관리하셨다고 합니다. 뒷문으로 들어가면 세탁실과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객실에는 에어컨, 침대, TV, 냉장고 등 기본적인 숙박시설에 갖춰져 있는 옵션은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20개 객실만 운영 중입니다. 일반 객실은 3만원을 받고 4층에 있는 객실만 6만원을 받고 있으며 월 매출은 1,000만원에서 1,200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은 필요하며 토지 모양도 괜찮고 진출입이 두 군데로 가능하여 철거 후 드라이브 모텔 등으로 새로 건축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김제시 교동에 위치한 숙박시설입니다. 금액은 평당 130만원으로 땅값만 받고 매매하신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토지 면적은 1851제곱미터, 약 560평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677.25제곱미터, 약 205평이며 용도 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주 출입구 기준 서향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주차는 주차장에 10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건축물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89년 9월 21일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